저희가 오늘 뭘 할 거냐면 이거 해볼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쌓아서 트리를 만드는 거래요. 음. 어. 아니, 엇갈리게. 요, 이쪽 이렇게 나오게.
엇갈리잖아. 마치 우리처럼.
작년 크리스마스 때 케이크 만든 거 조회수 잘 안 나왔던 것 같은데.
그리고 저희가 싸워가지고. 안 싸웠으면 조회수 잘 나왔을걸요.
아닐걸요.
응.
크리스마스 때 좋은 추억 같은 게 있으신가요?
없는데요?
전 크리스마스를 제일 싫어했답니다.
아, 여전히 <laughs> 싫으신가요?
너랑 제대로 보내는 크리스... 어, 어디...
준성이 사랑한 속구.
여러분 이거 사지 마세요. 못 볼래?
뽀뽀할래?
얘가 바르게 서있길 바라는 게 우리가... 아, 그냥 엎어져라 그냥. 아, 하지 마세요. 크리스마스 트리 완성!
완성!
안녕.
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잘 보내고 계신가요? 고생하셨습니다. 저희가 오늘 뭘 할 거냐면 크리스마스 트리 키트 이거 해볼 거예요. 이거 이거.
숨소리 막 이렇게 얘기 안 해도 된다 그랬어.
아 그래?
조용히만 말하면 된다고.
이거는 그래서 여러 개 쿠키로 트리를 만드는 거래요. 뜯어주세요. 그냥 막 뜯는.
요렇게 쿠키랑
초코?
뭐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얘가 작다.
작네.
엄청 클 줄 알았는데.
아이싱 크림 두 개. 그것도 아이싱 크림이에요. 이거는 사람
조그만해.
이렇게 이렇게 쌓아서 트리를 만드는 거래요. 여기다가 순서가 이게 이렇게네. 맞지?
응.
이 별이 제일 꼭대기고 이게 제일 큰 거야. 이걸로 가운데 짜서 붙이는 거예요.
더럽게 안 까지네. 음, 단데가 없...
음.
어, 너무 단데? 내가 짜볼게요.
아시, 이,
이거를 약간 이렇게 만져주면 더 잘 지저분해진대요. 감사해요. 뭐해?
먹어보고 싶어.
아, 그래? 먼저 해줄게.
음.
음, 버터
약간 설탕이 서걱서걱 씹히는.
올려주세요.
아, 이렇게 끝이에요?
어, 하고 엇갈려서, 아니 엇갈리게 요, 요쪽 이렇게 나오게.
엇갈리잖아.
그렇게.
마치 우리처럼.
기대는데 부러지면 어떡해. 날 믿어? 날 믿어, 날 믿어, 믿어.
날 믿어, 믿어. 날 믿어.
무슨 노래야? 나랑 다른 노래야 혹시?
구돌 정형돈 마법에 걸린.
맞아. 포장을 엄청 잘 해놓으셨네.
먼저 가야 되겠다.
올리세요. 깠어요.
아, 네.
앞서가지 마세요. 같이 하는 거예요.
예쁘게 올릴 거예요. 이렇게.
살짝 비틀까? 어떻게? 이렇게?
네.
너무 많이 짜시면 안 돼요. 안 돼요. 다음 거 짜주세요. 제가 이거 앞으로 더 밀고 있을게요.
아, 피티 갔다 와서 팔이 아파.
두 번씩만 더 하세요. 한 번씩만 더 하세요. 라스트. 아.
아침에 왜 피티 안 가셨어요?
밤샘 작업을 하느라요. 어, 미리, 아, 에이, 큰 거부터 올려야지.
이거 큰 거 아니야?
에이, 그 참.
저는 산타고요. 누구세요?
아!
고라니.
고라니요. <laughs> 어, 근데 이거 가루가 너무 많이 떨어진다. 살짝, 어, 커버할게요.
남은 가루는 제작진이 맛있게 먹었답니다. <laughs>
매년 크리스마스 때 이렇게 뭘 만드실 건가요?
뭐 조회수 보고요.
작년 크리스마스 때 케이크 만든 거 조회수 잘 안 나왔던 것 같은데.
그리고 저희가 싸워가지고 안 싸웠으면 조회수 잘 나왔을걸요.
아닐걸요.
응.
크리스마스 때 어, 좋은 추억 같은 게 있으신가요?
좋은 추억
네.
없는데요? 있으세요?
제가 예전에 남의연애에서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전 크리스마스를 제일 싫어했답니다.
네. 아, 여전히 <laughs> 싫으신가요?
아니 근데 너랑 제대로 보내는 크리스마스 어, 어디
아, 물티슈 좀요. 너무 찝찝해서 안 되겠어요.
지 얘기하는데 가능. 너랑 크리스마스 제대로 처음 보내는 거예요.
준성이 사랑한 속도 올릴 때마다 한번 하셔야 돼요.
상호 사랑 듬뿌직. 어머.
예쁘다.
여러분 이거 사지 마세요.
우리 애기들이 하면 좋아할 거야. 우린 애기가 아니어서 그렇지.
산타는 없어.
산,
웃잖아, 울어도 돼.
산타는 웃거든. 응.
우, 뿌이뿌이뿌이. 다음 마지막 별은 이렇게인가요? 아니면 이렇게인가요?
제 사람은 어디에 올려요?
사람 그냥 이렇게 있던데요?
음,
그리고 이걸로 이제 요 사이사이를 이렇게 발라주는 거예요. 그래야 저 이거를 뿌렸을 때 이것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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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돼요.
하고 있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 위에다 초록이 한 번만 쭉 짜주시고요.
네, 솜씨를 보여줄 시간이군.
우리는 에이에스엠알이 적성이 안 맞는다. 그치?
어, 나 좀 봐봐, 잘했지?
너무 잘했다. 여보 역시 손재주가 있어.
이걸 에이에스엠알로 쓸 수 있을까?
망한 에이에스엠알로 써야죠 뭐.
성공은 언제 해?
그거는 우리 컨셉과 부합하지 않아. 못 할래?
뽀뽀할래? 마이크 어디 있어?
이건 별이 아니라 불가사리의 머스타드야.
그, 그, 못하겠어, 이제.
사람이나 좀 뜯어줘 이거.
청소하고 올게 한다. 좀 더러우니까.
음, 맛있다.
아, 힘들어라.
여보 너무 많이 써가지고.
그, 습관적 남 탓이 문제입니다.
얘 빨리 눈, 코, 입 이거 해줘.
너의 눈, 코, 입.
야, 이거 애들 보고 하라 그러면 애들 그냥 다 부수었다 이거.
재미없어요. 나 안 할래요.
엄마 그냥 먹으면 안 돼요?
나 이거 안 할래.
해야지. 어이!
어, 어.
얘가 바르게 서있길 바라는 게 우리가, 우리가 잘못된 거야.
오,
아, 그냥 엎어져라, 그냥.
우리 에이에스엠알 맞지?
아, 그냥 엎어져라. 이거, 이거 뿌리고 있어, 여보.
그래?
아, 하지 마세요. 성호가 이 아이를 어떻게 만들어놨냐면 얘는 이렇게 됐습니다. Emergency, emergency. 접합수술 시작하겠습니다. 아, 편집자가 우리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이거 편집 내가 할까?
아, 돈 버는 게 힘들구나.
이 아이씨 접합, 접합, 저 지금 바쁘거든요. 수술 중에. 아, <clears throat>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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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놀랍게도 하나도 안 묻었어.
야, 어떻게 하나도 안 붙냐? 여보, 역시 손재주가 있어.
자,
어, 야, 야.
다음 목적지는 쓰레기통입니다.
이렇게 살짝
뭐야? 야, 너 미감이 난리 났다.
이 노란 거에 붙어. 그거 보이지? 노란 거에 붙는 거.
하지 마라.
크리스마스 트리 완성!
완성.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저는 별을 먹고 준성이는 사람을 먹어볼까요?
내가 살려놓은 사람이 다 죽었어. 다 찍어 먹어.
찍어 먹어.
찍어 먹어.
찍어가지고 먹어볼게요. 와, 생각했던 것보다 별 소리 안 나는데
맛이 어때요?
정말 맛있고요. 너무 달고요. 정말 다음에 또 해먹을 의사 백 퍼센트예요. 정말 크리스마스에 좋은 추억이 된 것 같아요.
그럼 여보 다 먹어 이거.
저는 여기까지 먹겠습니다. 저는 다이어트 중이어가지고
하나만 더 먹자. 와, 이게 뒤에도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만 먹겠습니다.
오늘도 소식자 <laughs> 먹방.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의 에이에스엠알은 성공할 때까지 계속됩니다.
계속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들도 크리스마스 잘 보내. <clears throat> 여러분들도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저희도 크리스마스 상하이에서 재밌게 보내고 오겠습니다. 친구분들과 이 쓰잘데기 없는 트리 만들면서 재미있는 시간 보내보세요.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정말 지금의 의사 백 퍼센트여가지고 어?
강추. 대박 히트템.
와.
어떻게 끝내지?
음. <laughs> 안녕.
야, 치, 치워 이거.
편집할 수 있나?
야, 편집하기 쉽지 이거. 이거 보면서 그냥 그대로 내보낼 생각도 있을 듯. 화이팅!